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의 이영욱의 지역분석 부동산 여행 편에서는 금천구 독산동을 방문해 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금천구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? 우리 언제부턴가 지역을 그룹핑을 해서 노도강이다, 마용성이다, 또 금관구라 해서 금천구 관악구, 또, 또 구로구까지 해서 그 많이 여러분들 알고 계실 텐데, 여러분 금천구에서 혹시 생각나는 어떤 아파트가 있을까요? 어, 근래에 지어진 그 금천구에 있는 롯데캐슬 골드파크 일, 이, 삼, 금천구가 많이 변화하고 있어요. 또 금천구에 생각나시는 게 뭐가 있을 것 같으세요? 우시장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? 우시장도 있고 또 지식산업센터, 또 G밸리도 이쪽 독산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우리 금천구의 중심지 체계를 보게 되면 크게 가산, 대림, 광역중심, 광역중심이 총 일곱 개가 있다고 그랬죠. 그리고 오십삼 개의 지구중심 중에서 독산 지구중심, 시흥 지구중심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데가 바로 금천구예요. 이런 가산, 대림의 G밸리 이런 분들이 일자리가 있으면 그 일자리에 맞게끔 또 아파트도 고급화되어 있고 단지가 들어서고 이런 변화를 갖고 있죠. 그 중에서 여기 독산 지구중심 한번 보니까 산업단지 배후 지원을 위한 지원 업무 및 지역생활 문화의 중심지로 만들겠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여러분, 제가 지도와 가까워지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죠. 그래서 요즘엔 뭐 다음 지도나 네이버 지도나 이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임장을 가기 전에도 많은 그 분위기를, 현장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니 그 지도를 통한 임장을 많이 해보시고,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 지도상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었던 그런 어떤 특정 단지들 또는 특정 어떤 이슈가 있는 호재들을 직접 두 발로 임장을 해야 여러분께 됩니다. 자, 여기 보게, 보게 되면 여기 그 지하철 라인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석수역에서 안양천을 따라 금천구청역, 또 독산역, 가산 디지털 단지역 요 이렇게 지나가게 되어 있죠. 요게 바로 일 호선이에요. 제일 먼저 만들어진 그 철도 노선 일 호선인데 여기 금천구청역이 굉장히 잘 만들어졌죠. 크고 이 근처에 아까 말씀드렸던 롯데캐슬 골드파크가 있죠. 이제 십억을 지금 상회를 했습니다. 그게 있고, 그리고 독산역이 있고 이 중심에 이제 독산동이 있는 거고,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여기 무려 십육만 명 정도가 근무를 하게 되는 이제 지벨리권이 들어가게 돼요. 그리고 이 독산 쪽에서 여러분들이 더 체크를 해 보셔야 될 사항이, 기존에 있는 이 일 호선 외에 그 옆에 보게 되면 여기 시흥대로를 따라서 여기 보면 신설역 예정되어 있고 금천구청역 근처에, 그리고 또 하나 독산역 근처에 또 독산역이 바로 신안산선이에요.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? 그래서 이 신안산선을 따라서 위와 아래로 가게 되면 이게 광명을 지나서 시흥시청이나 또 이쪽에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라고 하죠. 안산 쪽에 그렇게 연결되는데 그 각종 일자리와 라인들을 상하로 연결시켜주면서 그 근처의 인근 단지들이 많은 그 혜택을 받고 있죠. 지금 그 시세도 많이 올라가고 있고, 그래서 이쪽 독산에서는 일단 일자리와 또 롯데캐슬 골드파크 그리고 지밸리의 이런 이런 분위기들 이런 것들을 먼저 아시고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독산 지역 생활권이 총 그 독산 일, 이, 삼, 사 동으로 지역이 돼 있죠. 그래서 약간은 노후화되어 있다는 생각들도 받으실 텐데 여기가 이제 변하고 있죠. 그리고 시흥 녹지 지역들 있고 좀 언덕들도 많이 있고, 그런데 이쪽 그 독산 쪽에 가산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들이 많이 없어요. 그리고 독산에는 거주지들이 많이 있고요. 총 십, 십일만 명 정도가 독산 지역 생활권에 지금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제일 중요한 이슈가 역시 신안산선이고, 이게 일 호선이고, 그 다음에 이 라인을 따라서 이제 신안산선 독산역이 생길 거고, 여기 금천구청역 근처에도 또 예정역이 좀 들어설 예정이죠. 음, 그게 가장 큰 거고요. 이 지밸리라고 들어봤을 텐데 지밸리에 총 만 개 정도의 기업체가 있고 종사자 수만 약 십육만 명 정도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일 호선 독산역, 그 다음에 칠 호선에서 가산 디지털단지역, 또 일 호선 환승이 되죠. 이렇게 지나가고 남구, 남구로역. 그리고 서클 라인은 이 호선 구로 디지털단지역. 여러분 금요일 밤에 이쪽 구로 디지털단지 나오시면 엄청난 그 인구가 금요일 밤 문화를 이제 즐기는 이쪽 그 유흥거리가 또 되게 있겠죠. 자, 여러분 보시면 내가 지금 이쪽이 일 호선 라인 독산역이죠. 독산역이고 아까 여기 시흥대로를 따라서 이제 이쪽에 이쪽에 이제 독산역 신안산선이 들어설 예정이고요. 자, 뭐를 보여드리려고 하면 여러분 그 다음 지도를 볼 때 지적 편집도라는 게 있어요. 요걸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눌러보시면 어떤 변화를 좀 볼 수 있는데, 여기 보시게 될 때 이 보라색 빛깔, 여기 이제 공업지역입니다. 그러면 아, 독산역 근처가 지밸리라고 했는데 이렇게 공업지역들이 많이 있구나. 중공업지역들. 화면을 조금 올려볼까요? 우리가 그 마치 드론을 띄우듯이 한번 올려보면 여러분들이 그 일 호선 라인을 따라서 자, 공업지역들이 이렇게 지금 금천구청역에서 쭉 올라가서 가산까지 올라가죠. 보라색 빛깔. 그리고 또 위에 올라가면 구로역 해서 이쪽 신도림과 영등포구청 해서 당산까지, 그리고 이쪽 오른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마곡까지 연결되는 게 다 이제 중공업 지역들이 많이 있어요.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직접 임장을 가지 않더라도 그 지적 편집도를 통해서 아, 여기는 공업지역들이 이렇게 많이 있구나. 그럼 일자리도 그만큼 많이 있겠구나. 단 그 일자리가 고급화된 일자리인지 아이티 쪽인지 또 아니면 어떤 생산과 관련된 제조 쪽인지에 따라서 이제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겠죠. 음, 그리고 다시 일반 화면으로 보시려면 지적 편집도를 이제 끄시면 돼요. 네. 그리고 여러분들 그 서부간선도로 이제 자가용으로 많이 지나가셨던 분들 있을 텐데 많이 막혀요. 더군다나 지금 공사하는 거 아시죠? 공사를 해서 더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영동대로도 지하화하고 각종 지하화 사업들이 많이 있는데 이쪽 서부간선도로도 지금 지하화 사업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양평동 성산대교 남단에서부터 금천구 금천 아이씨까지 지금 현재 모습이 이래요. 여기 보게 되면 그 지하, 지하철이 없고 많이 막혀 있는 지역들인데 요게 이제 지하화하면서 이렇게 차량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녹지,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거주민들이 어떤 생활의 편의와 산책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이제 바뀝니다. 네. 그래서 여기를 보게 되면 지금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업 진행을 한다고 되어 있고, 이제 각 이쪽에 아까 양촌, 양평동에서부터 여기 독산동까지 보게 되면 지금 현재, 현재 모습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. 양평 쪽, 구로구 우성아파트, 또 광명대교 근처 금천구 이렇게 변하니 이 지역 자체의 어떤 밝은 이미지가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참고로 요 그림은 서울특별시 그 건설 알림이 사이트에서 제가 본 건데요. 지금 이렇게 공사가 진행 중에 있어요. 그리고 롯데캐슬이 있는데 롯데캐슬 이제 위에 공군부대 또 이전을 해서 이쪽에 주거와 복합 개발 용도로까지 이제 개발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. 자, 신안산선 좀 전에 말씀드렸죠. 광명에서 분기에서 시흥시청으로 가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안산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로 가고, 이게 일자리들을 지나가는데 지금 독산동이 우리 여기 있잖아요. 독산역. 그래서 요 신안산선이 광명에서 만나서 석수, 안양, 안양 석수, 시흥사거리, 독산에서 일자리, 구로 디지털 단지 연결시켜서 신길뉴타운 있는 신풍, 영등포, 여의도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쪽 독산 쪽에 대한 그 호재가 굉장히 좋죠. 한양대 안산에서 여의도까지 무려 급행 이십 분대, 시흥시청에서 여의도까지 이십이 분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독산동 분위기를 보게 되면 아까 이 독산동에서 롯데캐슬 골드파크 그러니까 십억 정도 한다고 그랬고, 여기 보게 되면 평당가로 지금 이천구백, 삼천 정도 사월 초 기준으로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. 독산동 우리 임장을 가시기 전에 한번 그 주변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?
자, 지금 독산역이 여기 있었죠. 음, 독산역이 여기 있는데, 이 독산역에서 바로 요 범안로를 쭉 따라가면 말미사거리가 있고, 이쪽에, 이쪽이 이제 신안산선이 생기는 지역들이죠. 그리고 지산이라고 우리가 짧게 얘기하는데 지식산업센터도 있고, 우리 일 호선에서 이제 오른쪽 건너편에서 요 시흥대로 쪽에서 한번 독산동을 한번 잠깐 한번 볼게요. 네, 이쪽에서. 아, 독산동 분위기가 이렇구나. 이 근처에 신안산선이 쭉 연결이 되면 여의도, 또 한양대 안산 캠퍼스, 그리고 또 시흥시청까지 다 연결시켜주는 그런 핵심 지역이 되겠구나. 이런 느낌을 한번 보시고, 네, 오늘은 금천구 독산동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저도 현재 임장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서울 이십오 개 구와 수도권 북부, 남부, 경기, 인천 다 지역을 돌고 있는데, 그 지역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도 임장을 하면 너무나 새롭다, 우리 동네가 이랬구나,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오늘 다뤘던 독산동 편도 아, 얘기는 들어봤는데, 또는 어, 내가 이 근처에 사는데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전체적인 흐름을 아시게 되려면 오늘 한번 화면에서 봤던 내용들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시고, 자, 지도 임장 또 발걸음으로 현장 임장 다 연결시켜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